부가세 신고할 때요. 12월에 매입한 거요. 1월 10일까지 세금계산서 받잖아요. 그쵸? 아까 말씀드렸죠? 매달 매출 매입한 거에 대해서 전자세금계산서 계산서를 다음 달 10일까지 증빙을 받아야 된다. 아니면 발급을 해야 된다. 앞부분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렇다면 12월에 매입한 거는 1월부터 6월 30일에 신고하는 건가요? 아, 아니에요. 그러니까 증빙을 이게 증빙 이게 뭐냐면 아니에요. 여기 이거 증빙에 대한 이해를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여기 세금에 6번 여기 증빙에 대해서 정리해 놨는데요. 이 영상을 한번 보시고요. 여기 보시면 밑에 중요한 용어가 있습니다. 요 용어는 기억을 하셔야 돼요. 여기 보면은 여기 일정 관련 용어 정리해가지고, 자, 작성일자라는 게 있어요. 작성일자. 그러니까 세금계산서를 이렇게 쓰다 보면 뭐 종이로 이렇게 쓰시던 아니면 홈택스에 들어가서 전자세금계산서를 쓰시던 여기에 작성일자라는 게 있고요. 어딨지? <laughs> 이건가? 이게 작성일자일 거예요. 작성일자라는 게 있고 발급일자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작성일자는 이거예요. 재화나 용역이 공급된 날. 그래서 재화나 용역이 공급된 날을 기준으로 이제 그게 작성일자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래가 실제로 이루어진 날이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언제 준 것 이것도 상관없어요. 언제 주고 받은 것도 상관없고, 정확한 거는 재화나 용역이 공급된 날을 기준이 되는 거예요. 거래일의 기준이. 이게 만약에 12월이다. 작성일자가. 재화나 용역이 공급된 날이 12월이다. 그러면 12월 달에 이 거래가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면 이 거래에 대한 증빙 발급을 발급일자를 이게 다음 달 10일까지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발급 기한을 다음 달 10일까지 하라는 거죠. 그래서 작성일자, 발급일자를 구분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질문 주신 거에서 12월에 매입했다는 거는 작성일자가 12월이라는 거예요. 12월에 거래가 일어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에 대해서는 1월 10일까지 발급을 해야 돼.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을 해야 돼. 그러면은 1월 10일까지 발급을 했으니까 문제가 없고, 이 계산서, 이 세금계산서의 작성일자가 12월이기 때문에 얘는 12월 달에 매입 또는 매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부가세 신고할 때는 7월에서 12월 사이에 과세기간에 들어가는 거고, 소득세 신고할 때는 올해 1월에서 12월 사이에 과세기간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발급일자가 1월이라서 지금 내년 걸로 신고하는 건가? 이렇게 헷갈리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작성일자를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작성일자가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아니면 12월에 매입한 것까지가 12월 30일에 신고하는 건가요? 예, 그러니까 12월에 작성일자 매입한 거는 1월 10일까지 발급만 하면 돼요. 만약에 12월에 매입한 것도 12월 31일까지 부가세 신고해야 한다면 아니죠. 예, 여기는 지금 착각을 하셔서 이렇게 질문이 나오는 거고, 1월 10일까지만. 그래서 곧 앞에 말씀드린 증빙에 대한 이해만 잘 하시면 됩니다. 특히 요 부분, 요 두 가지만, 특히 요 작성일자에 대한 이해만 잘 하시면 돼요. 여기 날짜 쓰는 거. 요게 중요하고요.
아이고, 물 한 잔만 마실게요. 그 다음에 많이 여쭤보시는 게 이제 여기 영수 청구가 있는데, 돈을 받고 발급하는 거면 영수, 돈을 아직 못 받았으면 청구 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큰 의미는 없어요.